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앞으로 이 년 안에 결혼 예정인 예비 부부라면 꼭 알아야 할 네 가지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큰 도움이 될 것이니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. 최근 우리나라 출산율이 지난해 이십삼만 팔천 명으로 증가하며 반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런 출산율의 변화에 더욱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 예비 부부들이 얻을 수 있는 혜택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혼인신고 시에는 초혼 및 재혼 구분 없이 일 인 일 회 세금 오십만 원이 공제됩니다. 부부 합산 최대 백만 원까지 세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결혼 전 청약 당첨에 된 적이 있더라도 결혼 후 신혼부부 특별공급지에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특공에 당첨된 후 새로운 자녀를 출산하면 모든 분야의 특공을 한 번 더 청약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. 세 번째, 올해 발표될 이만 가구 규모의 신규 택지 중 칠십 퍼센트가 신혼, 출산, 다자녀 가구를 위한 공공주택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. 네 번째, 근로자 본인이나 배우자가 자녀를 출산한 이후 이 년 이내에 지급한 출산지원금에 대해서는 한도 없이 전액 비과세 지원됩니다. 최대 두 번까지 적용되고 올해 지급분부터는 소급 적용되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는데 비용이 점점 증가된다고 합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많은 정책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